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를 지켜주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오늘도 바라보고 계십니다. 오늘도 하나님께 집중하며 나갑시다. 하나님을 온전히 바라보고 나갑시다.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며 나갑시다. 지금까지 지켜주시고 지금까지 도와주시고 지금까지 우리의 삶 가운데 역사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를 바라보시며 내게로 더 가까이 나오라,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라고 말씀하시며 우리에게 다가오십니다. 매일의 삶 속에서 하나님을 만난다는 것이 얼마나 기쁜 일인지 감사한 일인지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을 깨닫지 못하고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고 우리가 하루하루를 살아간다면 헛된 삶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믿음의 삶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다면 매일매일이 패배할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을 온전히 바라보며 나갈 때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가 넘칠 것을 믿음으로 선포합니다. 오늘 말씀은 98편의 말씀입니다. 새 노래로 여호와께 찬송하라. 그는 기이한 일을 행하사 그의 오른손과 거룩한 팔로 자기를 위하여 구원을 베푸셨음이로다. 하나님을 오늘도 우리가 찬송해야 되겠습니다. 왜 하나님을 찬송해야 될까요? 찬송할 이유가 있어야 되겠죠. 하나님이 우리를 지으셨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찬송할 수 있겠고요. 또한 하나님이 우리에게 행하신 일로 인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찬송할 수 있게 되어집니다. 매일의 감사가 우리 안에 흘러 넘치게 되어지고 하나님을 온전히 바라보며 나갈 때, 아, 하나님이 오늘도 행하셨구나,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셨구나 라는 믿음의 고백이 우리 가운데 넘쳐나게 되어집니다. 어제 하루를 살아가면서 어떤 감사한 일이 있었습니까? 하나님이 붙들어주지 않으면 매일매일이 삶이 힘들 수밖에 없습니다. 건강하게 하루를 지날 수 있다는 것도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건강을 잃어버린다면 그때부터 우리는 너무나도 힘들고 어렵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매일매일의 감사를 통해서 하나님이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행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인도해 주셨습니다. 라는 믿음의 고백으로 나아갑시다. 정말 하나님을 신뢰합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도와주신 것을 우리가 신뢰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이제는 우리를 향하신 그 놀라운 계획하심을 깨닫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그의 오른손과 거룩한 발로 자기를 위하여 구원을 베푸셨도다 라고 말씀하시는데, 구원하신 하나님, 우리에게 구원으로 우리의 삶을 회복시키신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오늘도 우리가 만나게 되어집니다.
구원받았습니까? 구원의 확신이 있습니까? 구원받았다는 믿음의 확신이 없으면 매일매일의 삶에 우리가 힘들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온전히 나아갑시다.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합시다. 하나님이신 그 마음을 가지고 나갑시다. 그래야만 우리가 날마다 날마다 새롭게 되어질 수 있습니다. 3절에 보면 그가 이스라엘의 집에 베푸신 인자와 성실을 기억하셨으므로 땅끝까지 이르는 모든 것이 우리 하나님의 구원을 보았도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인자와 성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푸신 그 은혜를 우리가 생각해 봅시다. 기억이 안 나십니까? 아니면 너무 많아서 정말 고백하기가 너무 많아서 정말 그 고백이 쉽지 않습니까? 매일매일 우리는 하나님을 기억해내야 됩니다. 하나님이 행하신 일을 우리가 기억해내야 됩니다. 우리는 망각을 할 수 있거든요. 하나님이 우리를 도와주셨고 인도해 주셨고 구원해 주셨는데 매일 우리가 망각할 수 있어요. 우리의 기억 속에서 하나님이 행하신 일을 끄집어낼 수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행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셨습니다는 믿음의 고백을 함께 오늘도 합시다. 매일 삶 속에서 우리를 구원하신 놀라운 하나님의 그 은혜를 우리가 잊지 않아야 됩니다. 구원의 확신을 갖지 못하고 하나님이 구원하셨다는 이 사실을 깨닫지 못하면 매일 우리가 패배할 수도 있어요. 하나님이 분명히 우리를 도와주셨는데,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셨는데, 하나님이 이끌어 주시는데 내가 지금 뭐지? 자아를 상실할 수 있습니다. 자존감이 완전히 피폐될 수 있습니다. 매일매일 삶이 멘탈이 깨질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구원하셨다는 사실을 깨달아 안다면 어떤 힘들고 어려운 일이 우리에게 닥쳐오더라도 환난과 고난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붙잡고 나가면, 하나님의 구원하신 그 사실을 우리가 온전하게 깨닫고 믿음으로 나가면 우리의 삶은 열려집니다. 하나님을 온전히 오늘도 붙잡고 나갑시다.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나갑시다. 행하시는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하나님은 좋으신 하나님이라는 것을 우리가 깨닫고 나아갈 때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매일매일 흘러넘쳐 우리의 삶이 더욱더 풍성해집니다. 온 땅이여 여호와께 즐거이 소리칠지어다 했습니다. 소리내어 즐겁게 노래하며 찬송할지어다. 우리는 하나님을 찬송해야 됩니다. 어떻게 찬송합니까? 수금으로 여호와를 노래하라 했습니다. 악기가 있으면 악기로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해야 됩니다. 또한 음성으로 노래할지다 했습니다. 우리의 입술의 고백으로 할 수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이 행하셨습니다. 우리가 음조로 맞추어서 이렇게 또 하나님께 노래할 수도 있고요. 입술로 하나님께 온전히 감사하면서 하나님을 높여드릴 수 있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 행하신 그 모든 일이 어찌 그리 정말 놀랍고 우리 가운데 행하신 그 모든 것들이 참으로 기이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도와주셨음을 감사합니다 하면서 하루하루가 감사가 넘쳐날 수 있도록 감사를 하잖아요. 그러면 감사가 눈덩이처럼 불어납니다. 자, 이제 언덕에서 눈을 갖다 딱 굴리잖아요. 어떻게 됩니까? 근데 똑같이 내려옵니까? 이렇게 눈덩이가 계속해서 이제 넘쳐납니다. 이렇게 더 커집니다. 우리의 감사도 처음에는 작은 감사잖아요. 그런데 감사를 하면 눈덩이가 이렇게 커지듯이 우리의 삶 가운데서 감사가 엄청나게 넘치게 되어집니다. 감사는 우리의 삶을 변화시킵니다. 감사는 우리를 온전하게 새롭게 합니다. 감사는 30배, 60배, 100배의 놀라운 은혜를 넘쳐 흐르게 합니다. 하나님께서 부으신 그 모든 것들을 우리가 감사하면서 하나님께 나아갑시다. 온전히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거예요. 아침에 일어나면 하나님 감사합니다. 또 하루 중에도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저녁에 자기 전에도 감사합니다. 또 감사를 기록해 보는 거예요. 어떤 감사를 해야 될지. 이게 우리가 기억이 한계가 있기 때문에 꼭 남겨두는 것도 참 중요합니다. 그러면 이 기록이 이제는 점점점 불어나잖아요. 그러면 야, 기억할 수 없었던 것들을 갖다가 기록 가운데서 딱 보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행하셨구나, 우리를 도와주셨구나, 인도해 주셨구나. 자기의 삶 속에서 하나님이 행하신 것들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게 되어집니다. 자, 9절에 보면 그가 땅을 심판하러 임하실 것이므로 그가 의로 세계를 판단하시며 공평으로 그의 백성을 심판하리로다. 하나님은 이제는 임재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저 멀리 있는 하나님이 아니라 우리의 삶 가운데 임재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이제 의로 세계를 판단하신다 했습니다. 하나님의 그 의로 우리를 바라보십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그 모든 것들이 얼마나 공평한지, 바로 하나님께서 그 공평하심으로써 모든 사람들을 다 이제는 심판하신다는 것입니다. 색안경을 끼고 하나님께서 심판하신 거 아닙니다. 의로 우리를 새롭게 하시고 이제는 의의 심판 가운데 우리를 온전하게 구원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우리를 삼아주셨고 이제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믿음으로 살아가게 우리를 도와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이제는 끝까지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의 장중 가운데 거하게 하시고 우리가 힘들 때에도 하나님은 우리의 손을 붙잡아 주십니다.
우리가 낭망해 있을 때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로해 주십니다. 우리를 구원하시며 이제는 의인으로서 우리를 날마다 날마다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새 힘을 불어넣어 주십니다. 하나님을 우리가 온전히 신뢰할 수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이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도와주시고 인도하셨습니다 라는 믿음의 고백을 통해서 인격적인 그런 만남을 오늘도 가져야 됩니다. 자기 생각 속에서 그냥 푹 빠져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자기의 생각 속에서 자기의 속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믿음의 하루하루를 살아갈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이 얼마나 좋으신 분인지, 하나님을 부르면 하나님이 우리를 만나 주십니다. 하나님을 찾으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까이 오십니다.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서 내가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이 내게 복이라 했잖아요. 다른 데서 복을 찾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부으시는 모든 것이 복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신다는 이 사실을 깨닫고 매일매일 믿음의 고백으로 하나님께 나아갑시다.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모든 것들, 우리가 준비만 되어지면, 준비된 그릇이 되어지면 하나님께서 싸울 것이 없도록 부어주십니다. 넘치도록 부어주십니다. 이제 2022년을 우리가 마무리하면서 하나님 앞에 온전히 나아가며 그동안 하나님께 감사하지 못했던 것이 있다면 우리가 감사합시다. 감사를 찾아서 합시다. 하나님의 그 구원하심을 고백하면서 구원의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부르면서 더 가까이 나가며 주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심을 감사합니다. 매일매일 우리가 감사와 찬송으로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겠습니다. 믿음으로 살겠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겠습니다. 하나님이 도와주셨고 함께 해주셨고 인도하셨고 우리를 구원해 주셨음을 감사드립니다. 오직 여호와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과 동행하는 오늘 하루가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께 모든 영광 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